안녕하세요. 세움주택 김부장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인천시 서구 심곡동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편하게 알아들으시려면 자, 서구청역 있죠. 자, 서구의 서구청역 근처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제가 비춰드리는 이 방향 쪽으로 한 5분 정도만 걸어가시면 자, 서구청역이 나오고요. 인천 2호선 서구청역 이용해 볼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 보실 집 외관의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두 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총 24세대가 함께 거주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이렇게 유리창문이 쭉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가 이렇게 테라스가 딱 있어요. 한 세대 쭉 이렇게 위에부터 아래까지. 요 테라스가 굉장히 매력적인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차장 공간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주차장은 이렇게 필로티 형식으로 되어져 있고요. 각 세대별 한 대 이상씩 무조건 100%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영상 처음 찍었던 저쪽을 이제 대로변 공간이잖아요. 대로변 쪽이 되어 있잖아요. 이 반대쪽으로는 저 앞쪽으로 이렇게 산이 있어요. 그래서 공기도 굉장히 좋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숲세권, 대로변 둘 다 충족이 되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현장에 올라가셔서 실내 모습 만나보도록 할게요. 잠깐만요. 네, 이제 현장에 올라왔습니다. 함께 보실 매물은 101동 204호 매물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테라스가 굉장히 매력적인 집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현관 쪽 보고 계신데요. 현관 같은 경우는 그렇게 사이즈가 크진 않지만 그냥 깔끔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다 보시면 되고, 이 앞쪽으로 해서 수납 공간하고 우리 다리 아프신 분들 앉아서 신발 벗고 신을 수 있는 그렇게 앉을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한번 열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신발장들이 잘 시공이 되어져 있고, 아, 죄송합니다. 잘 시공이 되어져 있고, 자, 이렇게 현관 보셨고, 안으로 들어가 보실 텐데, 중문 같은 경우는 요즘에는 이제 슬라이드 중문이 거의 많이 시공을 하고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밀었다 닫는 중문으로 되어 있는데, 이런 것들이 좀 고급스러운 맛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중문 열고, 자, 안쪽으로 들어왔고요. 안쪽 열고 들어오시면 바로 이렇게 거실이 환하게 우리를 맞아주고 있는데요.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일체형으로 붙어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거실 쪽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바닥 같은 경우는 이런 바닥이 흔하진 않는데 스톤 마루 바닥이라고 해서 쉽게 말해서 마루 바닥과 그리고 타일 바닥의 장점만을 우리가 함께 만나볼 수 있는 그런 마루 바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바닥이 거실, 주방, 온 방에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장점이라 보시면 되고요. 자, 거실 쪽 정면 쪽을 향한 모습이고요. 일단 딱 봐도 집이 굉장히 화사하고 이쁘다. 자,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천정 등을 좀 보시면, 자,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김부장 스타일은 아닌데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엘레강스하고요. 안쪽으로 쭉쭉 들어가 보면은 자, 시스템 에어컨 기본 마련되어 있는 모습을 자, 확인할 수 있고요. 이 앞에 같은 경우는 대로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아까 처음 인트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대로변 쪽에서 이제 좌측으로 해서 도보로 5분 정도만 가면 자, 서구청역을 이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대로변이 싫으시다 하면 자, B동으로 가시면 산 쪽으로 보는 그 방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이 좀 더 조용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비춰드리는 공간이 소파 공간인데 소파는 사이즈가 잘 빠져지는 4인용이 지금 DP가 되어져 있습니다. 요 정도 소파 놓고 쓰시면 딱 알맞을 것 같고요. 자, 반대쪽 공간이 아트 월 공간입니다. 아트 월은 비앙코 무늬의 와이드한 타일이 채택이 되어져 있는 모습을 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주방 공간을 보러 가시겠습니다. 거실 정면 쪽에서 주방 쪽을 향한 모습입니다. 주방도 굉장히 화사하네요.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방은 기본적으로 우리 주부님들이 가장 선호하시는 디귿자형 주방이 마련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여기가 이제 단점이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냉장고 공간이 하나만 되어 있는 게 단점이라고 일단은 보여지는데, 옆에 보시면 이렇게 주방 창고 공간을 쓸 수 있는 자, 팬트리 룸이 하나 이렇게 마련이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나는 냉장고를 죽어도 두 대를 놔야겠다 하시면 이쪽에다가 냉장고를 놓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것들을 크게 개의치 않으셔도 되고, 아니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대로 그냥 팬트리 공간으로 써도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자, 이쪽이 냉장고 공간 한 대 확보가 되어져 있고요. 상부, 하부 모두 화이트 톤의 장들이 마련되어 있는데, 집안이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에 골드 장식, 골드가 좀 포인트가 가미된 그런 인테리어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대형 다각 싱크볼 공간이고요. 그리고 이쪽이 3구 전기 레인지, 그리고 위에 후드 시스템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는데 요거는 굉장히 좀 보기 힘든 구성으로 되어져 있는 것 같네요. 굉장히 깔끔해요. 예, 쓸데없이 막 크진 않고 공간 활용을 잘했다고 보여지고요. 아래쪽으로 광파 오븐 레인지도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리대 겸 식탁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한 4인 가족, 5인 가족 정도는 넉넉하게 식사 함께 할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 보시면 콘센트랑 충전할 수 있는 것도 기본적으로 하나 마련이 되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과 주방을 좀 보셨고요. 자, 다른 공간 보러 가실게요. 자, 이쪽이 이제 첫 번째 방으로 제가 소개시켜 드릴 건데, 이 방이 굉장히 좋은 게, 자, 앞에 보이시죠? 테라스가 있는데, 와, 이 라인 쪽으로 테라스가 이제 쭉 있거든요, 위에. 근데 이게 너무 좋아요. 자, 일단 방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스톤 우드 바닥이 자, 방마다 시공이 되어져 있죠. 그리고 방이 생각보다 큽니다. 예, 길쭉한 스타일로 직사각형으로 굉장히 크고요. 그리고 또 좋은 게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각 방 사이즈는 제가 실측을 해서 띄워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방마다 온도 조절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 이제 인천에는 아직까지 그렇게 많이 보급화가 되지 않았는데 여기는 이렇게 시공을 해 놓았네요. 그리고 첫 번째 방으로 연결되어 있는 자, 테라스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여기 앞에 가면 이제 스타벅스 하나 있어요. 예, 걸어서 갈 수 있거든요. 스타벅스 가서 커피 사갖고 여기에서 딱 먹으면 그냥 카페야. 예. 그 정도로 굉장히 잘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좀 바깥에를 좀 보여드리면 아까 제가 오프닝 시작했던 곳이 이 앞에요. 예, 거기 앞에가 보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뭐 나무도 좀 있고 분위기 나름 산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테라스 공간도 제가 사이즈 측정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라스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이렇게 보셨고 거실과 주방을 가로질러서 자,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도 사이즈가 아이들 쓰기에 좀 괜찮고 성인들도 혼자 쓰기에는 부족하지만 않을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방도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총 에어컨이 4대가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너무 좋은 옵션 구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 두 번째 방 건너편으로 해서 메인 욕실 예, 보시겠습니다. 메인 욕실도 전반적인 어떤 인테리어, 추구하는 인테리어는 같은 것 같아요. 비앙코 무늬가 굉장히 온 욕실을 다 두르고 있고요. 그리고 곳곳에 금장 포인트가 들어간 모습을 잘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뭐 해바라기 샤워기랑 기본적인 옵션들은 들어가 있고요. 바닥 쪽에 이렇게 단차 시공을, 단차를 아주 심하게는 한 5cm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샤워할 시에 이쪽으로 물이 넘어오지 않기 때문에 이 소변하고 용변 보는 데는 깔끔하게 건식으로 쓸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워터건도 하나 돼 있으니까 청소하기 쉬울 것 같고, 비데도 이제 기본 옵션으로 자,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 굉장히 좋네요. 에어컨 일단 4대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방 보시겠는데, 안방 또한 기대를 하셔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드레스룸이 따로 있기 때문이에요. 자, 일단 안방에 들어왔고요. 자, 안방 전반적인 모습을 자, 비춰드릴게요. 자, 안방 같은 경우는 드레스룸하고 그 다음에 자, 다용도실이 하나 있습니다. 자, 안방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안방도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있겠죠. 그리고 안방에 연결되어 있는 자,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이 왜 이렇게 이쁘지? 다용도실 바닥을 이렇게 이쁘게 할 필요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화사하고요. 다용도실로 창문도 굉장히 시원하게 개방감 뛰어나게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다용도실 역시도 제가 사이즈 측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쪽에 자, 드레스룸입니다. 자, 드레스룸 안쪽으로 해서 안방 욕실도 확보가 되어져 있습니다. 일단 드레스룸 문부터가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와, 너무 이쁘지 않아요? 거의 뭐 작은 방 하나를 드레스룸으로 만들었다고 보시면 되는데, 자, 드레스룸에 보시면은 자, 이렇게 화장대랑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이렇게 시스템 장하고 자, 붙박이장까지 자, 기본 옵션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 너무 좋아요. 예. 여기다가 이제 온가족 옷을 다 보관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한쪽으로 안방 욕실도 따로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와, 너무 좋은데요? 안방 욕실도 메인 욕실보다 사이즈만 살짝 작지 옵션이나 뭐 이런 거 다 똑같아요. 예, 다 똑같아요. 너무 이쁘죠? 바닥 단차 시공해 놓았고요. 그리고 안방 욕실치고는 사이즈가 좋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드레스룸도 따로 제가 사이즈 측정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거실과 주방 쪽을 다시 한번 둘러보시고 테라스도 다시 한번 둘러보시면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자, 인천 서구청 근처로 자, 신축이 없었는데 거의 없었죠. 자, 한두 군데밖에 없었는데 아주 오랜만에 정말 이쁘고 괜찮은 집이 나타난 것 같습니다. 뭐 역세권은 말할 것도 없고요. 정말 나만의 프라이빗 테라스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세움주택 김부장이었습니다.